앙거스가 있다 이 말이야. 이 새끼들 갑자기 왜 인팔 나옴?
밀타파하러 간다 이 말이야. 원래 자기 거였으니까 오나 보죠 뭐.
같은 새끼.
아니면 거기도 여, 뭐냐 콩듀에는 KYJ님이 있듯이 레인저스도 누군가 있는 거 아니에요?
거기 누구 있나?
7세?
모르죠. 어. 아 비행기 누구 남았는지 안 보고 왔다.
누군가 남아있겠지.
리포 안 떨어지는데?
없는 거 같아. 그치, 없는데?
리포
나 없는데?
리포감?
떨어지는 거 못 봤어.
40감, 40?
내가 4집 감, 그럼.
나 리포 3청 털고 돼지떼 앞이.
내가 4집 갈게, 중이야. 나 못 가. 저희 리포까지.
오케이, 오케이. 타구에서 가.
아, 또 튕겼어. 왜 이래?
프리즌이.
에바 참치지.
프리즌 있어?
네, 프리즌 있어요. 에이스 같은. 형이 레토나 가져갈래요?
아니야, 나 오토바이 가져갈게.
맨션도 하나 있어.
같이 타서 나 레토나
멀어져버린 사이. 이거 3집 4집 3집 4집 쓰자. 그렇게 하자.
탔어?
3집 4집 쓰고 이거 흥건이 형은 한번 프리즌 노려봐도 돼요? 프리즌 따개비 쓰면 좋아서.
내가 오토바이 가져갈게, 중이야. 이거 숨겨놓을게.
여기.
이거 벌목장 간 건 체크 못했지.
별목장은 없어. 없었어.
그럼 이거 프리즌 따개비 흥건이 형 작업 쳐도 돼요?
프리즌 한 명 떨어졌어. 아까.
이거 흥건이 형이 근데 먼저 작업당할 수도 있다. 페이타 하나 잘렸고.
나 튕겼어.
파밍 느려.
재현이 형 그래도 형 3집 도착은 했어.
그래? 다행이다.
부정다시 가져간 거예요? 안 가져가.
아니 안 가져왔어 일부러.
형 차 있어?
아니? 좀 더 끌라고.
DTN.
DTN 하나 페이탈 하나.
나 파밍 이제 시작.
페이탈 둘. DTN 끝.
아,
페이탈 잘하노.
페이탈은 전 시즌이랑 비슷하게 잘할 것 같은데 아르틴 좀 모르겠어.
페이탈, 아까 강탈했잖아. <laughs>
몰라?
우리만 잘하면 된단 말이야.
그럼.
아, 배율 하나만 주세요. 바로 프리즌 잡으러.
들어왔고.
DMR 뭐,
2번 똥간 스크스.
<clears throat> 그래서 걸르고, 겨놓,
손잡이 아무거나 필요해? 배율 필요해?
네.
꼬다리,
결국 안 나오네.
M4나 베릴 필요.
4집에 M4 나와.
하긴.
꼬다리만. 막집 털고 가. 서클 되게 좋. 34집 투투?
각자 능선 쓸 수 있는 대로 쓰는 거고. 아, 나 차 없어서 가야 되는구나.
맨션 총소리 난다. 맨션 차고. 사람.
이응, 이응. 무조건 에이스고.
나 본다.
꼬다리만 있으면.
별 필요하고.
나도 없어. 스르르게 아이언 사이트. 파밍 더 하고 가야지. Z, Z자로 끝나는 말은.
내가 재현이 형 좀 땡길게.
오케이, 내가 흥건이 형 쪽함.
은 빠진 것 같아.
확인했어. 얘네 고정차 끌려면은 벌목장 올라가야 되는데. 벌목장 올라갔나? 그렇게 하면.
뛰어서 빠졌어.
하긴, 하긴. 근데 아마 얘네가 경찰서까지는 털진 않을 거예요. 형이 사집 떨어지는 거 아니까. 창고 5개만 털고 빠질 거임.
네, 1, 2, 4,
겜지 대창 쪽에서 총소리 나.
3, 3, 1.
2, 2, 3.
이거 맨션, 겜지, 대창 싹 다 나눠먹은 것 같은데. 에이스. 싸가지 살짝 없네.
무슨 오토바이 선.
배율이 필요해!
저도 노배율인데. 컹스.
너 차 있어? 큐렉?
다시 있어요.
뭐야, 씨발.
맹가 한 명 필. 맹가에 두 명.
새끼가 날 쏘고 있어.
뭐야, 여기. 씨발, 왜 날 잡아먹으려고 숨어있냐? 싸가지 살짝 없네.
다시야 4집 쪽으로 하나 온다.
2번.
이거 필요한 말.
하나 온다고요?
차도 돼.
확인.
오토바이 사운드 내 쪽.
오케이.
왼쪽
프레즈
리포 능선 빠진다.
박았어요?
따개 들어왔어. 박진 않았고.
확인.
프레즈 따개 하나 들어왔고.
확인.
얘 많아.
이거 차 못 살리겠다.
맨션 보는 중.
스마트핑.
확인.
따개비.
어차피 저 아이언 사이트도 없어. 뭐냐, 아이언 사이트여가지고 배율.
그 홀로그램 있어. 그 찾아봐.
네.
베란다 집 쪽에 내 왼쪽 집인가 있어.
맹가.
M4는 꿀집이죠.
아니야, 이거 내 오른쪽 베란다 집.
확인, 확인. M4도?
스칼 아니면 M4가 거기.
와, 와가리 뚫릴 뻔했다.
그렇지.
쌀코요인.
다시야 왜 이렇게 싸돌아다녀?
리포 능선 아직 먹고 있는 건가?
저기 먹고 있어. 사운드가 더 들려, 차 끄는 거.
하긴. 빈라이너.
리퍼 쪽으로 차 한 대 들어갔다. 그죠?
확인.
너 여기 M4 여기 있다.
쇼핑 따개비 비어있고.
확인.
그쪽 라인 형 계속 체크해줄래? 위로 팀 형 그쪽.
오케이.
저 M4 안 쓸게요. 개머리판 필요해요, 형?
아니, 나 괜찮아.
다시 한 대 들어왔다.
오케이.
프로피.
프로핑?
따개비 오토바이 한 대 들어왔었어.
확인.
씨발, 미안.
오씨.
SKT.
뒤에서 쏜다. 리포? 리포 능선?
걔도 SKT다.
살릴 수 있어?
이거 연막 가야 돼요.
얘도 우리 나눠먹은 거 안다.
박을 수도 있다.
우리 둘둘인 거 안다.
두드린 거 안다, 이거.
서클 안 좋아서 안 박을 거야, 우리 쪽엔. 너네만 조심하면 돼. 너네 박을 준비한다.
내 오토바이 출발했어.
아,
확인. 박는다, 이거. 아, 이거 뒤에서.
빠질게.
빠져, 형. 그냥 나 버리고. 차 있거든?
차 못타.
형, 차 타고 빠질 데 없어. 막아, 그냥. 막아, 막아.
막으래, 막으래, 막으래.
형건이 나도 다시 타고 갈게.
아, 형, 아니면 아랫집으로 빼. 오른쪽 돈다, 얘네. 여기 1번 핑.
한 판으로 끼고 있어, 나.
걔 얘네랑 싸우자.
우리 이미 4판 쪽으로 뛰는, 이거 반대로 가봐, 그냥.
난 한 판으로 빠지고 있다.
응, 나도 사판 땡기는 중.
여기 3명 이상 1번 핑.
확인.
맨션 차고 빠진다.
얘, 폭 간다.
맨션 차고 빠진다.
얘네 아직 집안인 줄 알아.
그냥 나 사판으로 빠진다. 사판 땡겨, 그럼.
확인, 확인.
맨션 차고 빠졌어. 차 빠졌어.
음,
맨션 차고까지 들어갈게, 그러면.
확인.
한번 긁어봐요. 나 봐줄게요.
각조심.
아, 600 그.
없는 것 같은데?
네, 없는 것 같아요.
산 안 들어와.
들어가자. 나이스. 1번 핑.
나 도핑 좀.
음, 그냥 진통제랑 수류탄 있어. 필요하면 먹어.
그냥 이쪽으로 다 땡기는 게 나아 보이는데?
확인.
그지 4판 주고.
땡길게요.
파란핑도 모션 안 보여.
그냥 타봐. 미엠 하나?
SKT 지금 여기까지 나와 있다. 파란핑.
아, 총 쏘는 거 싸가지 존나 없는데? 바로 맞다, 얘.
아, 나 2배라서 씨발 맞다이도 뭐 아무것도 안 돼.
나 여기 가서 정보 좀 따놓게. 도핑.
쇼핑 집 가. 니은자 위에 여기 쪽에 탄 퍼지는 소리 들리고 2번.
EM 셋 아니면 둘 죽었어.
나는 2번 작업실 준비야.
얘 하나 더 죽었고. 하정에 있고.
이번에 사람 있다고?
아니요, 작업 치러 간다고요.
작업을 신다 이런 사람이 있다는 줄. 난 SKT 쪽 보고 있을게.
확인. 아래 바꿀게요. 먹으러 가.
그거 숲 쪽인데, 니은자?
오토바이. 맨션 숲 쪽.
네, 쭉 땡기세요.
SKT가 맨션 차고 빠지는 거 알았어.
음,
SKT가 알았어. 우리 빠지는 거.
오토바이 사운드. 하늘정원.
나 점점 앞으로 전진해볼게.
확인. 나도 여기서 안 하고 그냥 같이 가야겠다.
같이 가자. 거기서 나.
다 같이?
같이 그냥 뛰댕기러 가자, 이거.
응. 오토바이 사운드 들렸거든?
더 지나갔었어.
상남자 택처럼 움직였다는 마인드.
3층 집 쪽으로.
아니, 아까 전에. 이쪽 라인. 1번 핑. 1번 핑 쪽에 오토바이 하나 들렸어.
오케이.
오른쪽 라인 조심.
한번평에 차 2대 이상.
SKT 하나 기자.
에이스.
네.
저기서 교전 났나 본데? 사운드 나는데?
니은자인 것 같은데?
이거 닌자 한번 붙어보자, 이런 거.
둘 기자.
에이스 어차피 지금 다 반대편으로 땡겼을 거거든? 2층 집이랑 갈집.
나 왼쪽 보면서 갈게.
확인.
나 오른쪽.
APK, SKT.
하나 더 기자.
뭐 FK SKT인데. 이거 이러면 이제 니은자 좀 여유롭겠다.
차는 있는데 차고.
갈집 2층.
확인.
보인다.
우리 쪽 안 보고 있어, 지금. 아웃서클 쪽으로 보고 있다.
확인, 확인. 저 앞에 걸어가면서 붙을게요.
붙어볼래? 앞에 꿀집 내가 봐줄게.
네. 붙는 중 걸어서.
나도 굴러 붙을게.
천천히 걸어서 붙어야 돼.
보인다, 여기. 밖에 4번 핑. 두 명. 집으로 붙고 있어, 갈집으로.
4번 핑 확인. 빠지고 있다, 얘네.
오케이, 오케이.
아, 갈집으로? 아, 잡을걸.
갈집 2층에 하나 있고, 쟤네 밖에 있어.
갈집 두 명 붙였어. 우리 모르고.
갈집 아직 우리 안 봐.
근데 혹시 재현이 형 내가 오라 하지 않았나?
사운드 들린.
어, 가는 중.
붙었다. 그래, 오른쪽.
갈집 내 파쿠르 했고. 나 붙을게. 지금 파란 피
성정 앞에 쉿! 차고집. 차고집 하나.
아, 나 안다, 얘 이제.
붙어주자. 힘실차 힘들어.
차고집 안. 차고집 안 기절.
그럼 빠짐? 오케이, 나이스. 오른쪽 바깥에 나왔어?
오른쪽, 집 밖에. 나가면 안 좋아, 각. 재현이 형.
이거 그냥 막아.
빼가 먹은.
이거 에이스 합류해주는 거야?
주요탕.
흥건이 조심. 뒤에 나온 애 있음, 이미.
아, 감자 존나 많이 까네.
파쿠르 했다, 뒤쪽으로. 파란 핑.
아이고.
까비.
가비.
아, 사운드.
까비, 까비. 원래 개심하다.
확킬도 못 찍었네.
쟤랑 뭐 찍지 않았어?
찍었어, 그거. 내가 알기로.
확킬 찍었어? 확킬 찍었어?